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 촬영하러 나왔는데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점점 봄은 다가오고 있는데 꽃은 아직도 피지 않는 것 같아서 빨리 꽃이 펴서 놀러도 다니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폼포나치에서 제품을 지원해 주셔가지고 리뷰해 보려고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차량을 처음에 구입하시고 나면 내 차량 정말 아껴주고 싶은 마음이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코팅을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거겠죠. 그 중에서도 내 몸과 가장 가까이 항상 붙어있는 곳, 그곳은 차량 시트일 겁니다. 이 가죽 시트를 관리를 하고 타고 다니고 계시겠죠. 그런데 관리가 조금 귀찮은 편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지금 앞에 나온 이 제품을 사용하면 관리하기가 정말 좋아진다고 합니다. 제품 박스를 보게 되면 이렇게 생긴 박스가 들어 있습니다. 요 가운데 폼포나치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전세계 넘버원 코팅이라고 이렇게 박혀 있네요. 이 폼포나치는 전에 유리막 코팅제라든가 유리막 클리너 이런 걸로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된 업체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래됐기 때문에 믿음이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박스 안에는 이렇게 본품이 들어있고 그 옆쪽으로 블럭이 보이네요. 이 블럭은 본품을 코팅할 때 이 부분에 스웨이드 천을 감싸가지고 약제를 도포한 다음에 가죽 시트에 이렇게 펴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래쪽에 보시면 레더 코트라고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옆쪽으로는 뭔가 영어로 많이 적혀 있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폼포나치 레더코트 사용법이라는 설명서가 하나 동봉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용량 백 밀리리터, 정가 구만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간단하게 설명이 있는데요. 폼포나치 레더코트는 가죽 관련 제품에 특화된 무색, 무취, 무변색, 진짜 무기질 코팅제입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무기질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천연가죽이나 인조가죽 어떤 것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가죽의 퀄리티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오염이나 이염, 스크래치로부터 가죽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끈적임이 없는 무기질 원료로 오랜 시간이 흘러도 갈라지거나 황변이 생기지 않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최고급 가죽관리의 편리함을 추구하는 세계적인 폼포나치 브랜드에서 만든 가죽 관리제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상당히 내용은 길지만 이 제품에 대해서 성능이나 좋은 점들을 나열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레더코트 사용법 적혀 있는데요. 일단 시공 부위 청소하고 제품을 발라주고 바른 부분을 닦아주면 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적용이 가능한 범위에는 자동차 가죽 시트, 가죽 소파, 가죽 구두, 가죽 지갑 등 여러 군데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 주의사항이 있는데 주의사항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잘 먹는 알칸타라, 베지터블, 스웨이드 가죽에는 시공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 만약 식용하실 경우 극소 부위에 테스트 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안 쓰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 제품으로 코팅하고 난 다음에는 물걸레로만 이물질을 제거해 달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이 매뉴얼에 있는 사용법을 따라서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일단 앞좌석 말고 뒷좌석을 먼저 해서 느낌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코팅을 하고 다음 주쯤 다시 한번 느낌을 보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뒷좌석 코팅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공 부위를 청소해 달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타올에다가 물을 묻혀서 꽉 짜신 후에 시트를 닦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트가 오래되거나 오염이 심한 경우에는 한 번쯤 클리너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어쨌든 물로만 닦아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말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알핀 등급 같은 경우에 여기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코팅을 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앞쪽 부분하고 좌석 부분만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잘 마른 것 같으니까요. 제품을 발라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있는 스펀지 블럭에다가 스웨이드 천을 이렇게 감싸서 제품을 여기다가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뿌려보도록 할게요. 처음이니까 이렇게 듬뿍 뿌려봤습니다. 그리고 냄새를 맡아보면 뭐 별다른 냄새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일자로 이렇게 문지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코팅제를 발라봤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 옆이랑 비교하면 무광의 형태가 순정 상태에 있고요. 여기 반짝반짝한 이 부분은 코팅제를 넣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부러 여기 부분, 요 부분까지도 한번 더 칠해놔 봤습니다. 요 부분이 스웨이드 재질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여기 플라스틱 요 부분도 한번 해봤는데요. 살짝 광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아래쪽은 안 했습니다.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보시면 비교가 되실 거예요. 플라스틱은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 스텝, 발림 부위 닦아주기. 코팅제를 도포하고 난 다음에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사이에 동봉된 타올을 이용해서 닦아내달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삼십 분 넘게 기다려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남은 약제는 이렇게 뚜껑을 닫아두면 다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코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육 개월 정도 뒤에 다시 한번 제품으로 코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삼, 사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들어있던 마른 타올을 이용해서 닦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닦아냈고요. 아까 번들번들한 그런 느낌은 사라지고요. 살짝 달걀광 이런 느낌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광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한 부분하고 안 한 부분하고 확 티가 나거든요. 근데 카메라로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색감이 굉장히 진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웨이드 부분 요쪽 발랐었는데 별다른 차이점은 못 느끼겠습니다. 크게 손상이 되거나 하지도 않았고요. 자, 그리고 플라스틱 부분 보시면 바른 부분하고 닦아내면서 살짝 밑으로 가서 이 부분도 조금 그런데 어쨌든 좀 차이는 있어요. 광이 조금 살아있는 느낌이고 여기는 광이 없죠. 그리고 플라스틱 부분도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의 지금 겉표면도 보들보들하니 느낌 좋네요. 원래 거랑은 조금 달라요. 자, 이제 일주일 정도 뒤에 느낌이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팅을 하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와봤는데요. 만졌을 때 느낌 굉장히 보들보들하게 느껴지는데요. 그 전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요. 지금 이 느낌보다 이 느낌이 조금 더 보들보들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워낙 콜레오스 시트 가죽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서 코팅을 한 거하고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차량 시트 색상 자체가 검은색이다 보니까 비교하기가 애매하긴 합니다. 색상을 봤을 때도 지금 원래 색으로 거의 돌아온 느낌인데 약간의 광이 조금 더 올라오는 상태인데 이 카메라에 담기에는 부족하네요. 그리고 색깔도 조금 진하게 올라오는데 그거조차도 카메라에 담기에는 부족함이 느껴지네요. 이쪽을 보여드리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코팅된 부분이고 여기는 아직 코팅을 하지 않은 부분이에요. 색깔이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진한 색감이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스웨이드 재질 코팅제 묻은 부분도 손상이 되거나 하지는 않네요. 자, 그리고 플라스틱 부분 발랐었잖아요. 그 부분 잠깐 보시면 그때 안 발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 보시면 코팅된 부분하고 안 된 부분 확연히 다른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팅된 부분은 약간 반짝반짝하게 윤기가 흐르는 걸 볼 수 있고 코팅이 안 된 부분은 윤기가 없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살짝 광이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물방울을 살짝 뿌려봤는데요. 코팅된 부분은 물방울이 동그랗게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코팅 안 된 부분도 물방울이 약간 깨진 듯한 느낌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콜레오스의 가죽이 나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형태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코팅을 한 것보다는 조금 덜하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주일 정도의 비교를 가지고는 정확한 데이터를 뽑아낼 수는 없었지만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졌을 때는 어느 정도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도 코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 실내 쪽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작업을 해 두시면 그래도 오래가지 않겠습니까? 내 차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코팅을 해주시면 더 좋은 상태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